한편으로는 차량을 새로 뽑아야 된다고 하면 이거는 좀 너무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좀 드네요. 안녕하세요. 인스펙팅룸 엄준입니다. 드디어 WWDC 공식 일정이 나왔는데요. 이번 WWDC는 미국 현지 시간 기준으로 6월 5일부터 6월 9일까지 5일간 열리게 될 예정입니다. 한국 시간 기준으로 하면 6월 6일부터 진행되는데 이 행사 같은 경우는 소프트웨어 중심의 행사이기 때문에 새로운 OS들이 공개되곤 합니다. 이 중에서 가장 주목을 받는 건 iOS 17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iOS 17의 새로운 기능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고요. 그리고 WWDC에서 공개가 될 수도 있는 여러가지 제품들도 같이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서드파티 앱스토어입니다. 애플이 아이폰에서 서드파티 앱스토어를 사용할 수 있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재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서 앱을 다운받으려면 공식 앱스토어를 통해서만 다운받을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게 도입이 되면 타사 앱스토어에서 앱을 다운받을 수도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안드로이드 폰을 보면 구글의 플레이스토어 말고도 원스토어나 갤럭시 스토어 등등 여러가지 서드파티 앱스토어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애플이 서드파티 앱스토어를 허용하게 되면 갤럭시처럼 아이폰에서도 자기가 원하는 앱스토어에서 앱을 다운받을 수 있게 됩니다. 현재 이 기능은 유럽 지역에서만 지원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그동안 애플은 보안상의 이유로 서드파티 앱스토어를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애플이 이걸 iOS 17부터 허용하는 이유는 유럽 지역에서 시행되는 디지털 시장법 때문인데요. 이 디지털 시장법은 빅테크 기업들이 독점 행위를 못하도록 규제하는 EU의 법안입니다. 만약에 기업들이 이걸 위반하게 될 경우 연간 글로벌 매출의 10% 정도의 엄청난 과징금을 부과할 수도 있다고 해요. 과징금 자체가 정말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애플도 어쩔 수 없이 이걸 따라야 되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만약 iOS 17부터 이걸 허용해준다면 아주 다양한 앱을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될 것 같은데요. 예를 들면 서드파티 결제 서비스나 도어락 같은 것도 이용할 수 있는 거죠. 잘은 몰라도 그동안 너무 깐깐한 애플의 기준 때문에 못 들어왔던 앱들도 여러 추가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한 가지 우려가 되는 부분은 애플이 전 세계 모든 지역에 이 기능을 다 허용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이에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애플이 보안에 있어서는 굉장히 깐깐한 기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유럽 지역 이외에는 다른 지역들은 그대로 유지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사실 이것도 유럽의 법안 때문에 생긴 거기 때문에 이런 제도가 없는 나라에서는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글쎄요, sideloading, 타사 앱스토어 이런 걸 풀어주지 않을 가능성도 꽤나 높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 기능이 도입이 된다면 우리나라에서도 하루빨리 좀 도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서드파티 앱스토어와 함께 iOS 17에서는 타사 브라우저가 자체 엔진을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애플은 현재 WebKit을 사용하지 않는 브라우저를 앱스토어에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WebKit은 웹 브라우저를 만드는 데 필요한 레이아웃 엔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현재는 사파리뿐만 아니라 옴니웹, 아로라, 노키아, 안드로이드 등등 여러 곳에서 사용되는 엔진입니다. 이것도 빅테크 기업의 독점을 방지하는 디지털 시장법 때문에 풀리게 되는 것으로 보이고요. 앱스토어와 마찬가지로 유럽에서만 허용되는 건지 전세계 지역에 해제가 되는 건지 이건 아직 알려진 건 없습니다. 일각에서는 이것도 역시 유럽에서만 국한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예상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이런 변화도 예상되고 있다는 거 서드파티 앱스토어와 함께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운전하실 때 카플레이를 사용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이번 iOS 17에서는 카플레이에 대대적인 변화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애플은 작년 WWDC에서 새로운 카플레이를 선보였는데요. 다중 디스플레이, 위젯과 계기판, 온도 조절 등등 여러가지 새로운 기능들을 선보였습니다. 영상을 보면 기존 카플레이랑은 차원이 다른 모습이죠. 정보도 엄청 많이 나오고 뭔가 조작할 수 있는 것들도 엄청 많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새로운 카플레이는 iOS 17부터 사용할 수 있게 될 예정인데요. 이 새로운 카플레이를 이용하면 아이폰의 화면이 차량 디스플레이에 맞춰서 표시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량 안에 있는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아이폰을 조작할 수도 있게 된다고 해요. 그리고 차량 자체의 기능들을 카플레이로 제어를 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라디오를 조작하거나 스피커 볼륨 같은 걸 조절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위젯을 추가해서 사용할 수도 있다고 하고요. 다중 디스플레이도 지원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차와 연동된 상태에서 더 많은 기능들을 내 입맛대로 차 안에서 할 수가 있는 거죠. 이 새로운 카플레이를 사용하려면 iOS 17뿐만 아니라 지원 차량도 필요한데요. 올해 말쯤에 아우디, 혼다, 랜드로버, 벤츠, 포르쉐, 볼보 등등 여러 브랜드에서 이걸 지원하는 최초의 차량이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기존 차량들은 아예 지원이 안 된다는 건지 아니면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것도 역시 지원이 될지 이건 좀 궁금하긴 하네요. 아이폰 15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번 아이폰 15 프로와 프로 맥스에 솔리드 스테이트 버튼이 들어간다는 건 이미 알고 계실 텐데요. 이번 iOS 17에서는 이 버튼의 감도를 조절할 수 있는 설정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이건 진짜 눌리는 버튼이 아닌 눌리는 느낌이 나게 만드는 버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런 방식이 아이폰 15 프로와 프로 맥스의 볼륨 버튼과 음소거 버튼에 적용될 예정인데 iOS 17에서는 이 버튼의 감도를 조절할 수 있는 설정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직접 눌리는 버튼이 아니기 때문에 케이스를 끼우거나 사용자가 장갑을 착용하게 되면 버튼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이러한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 설정에서 버튼 민감도를 사용자가 직접 지정할 수 있다고 해요.
일반 모델의 경우 기존과 같은 물리식 버튼을 유지하기 때문에 이건 현재 AOD 설정처럼 프로 모델에만 들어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음소거 스위치 대신 액션 버튼이 들어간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이 액션 버튼은 애플워치 울트라에 들어가 있는 버튼이죠. 아이폰에서 이 버튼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자세히 나온 건 아직까지 없지만 애플워치와 비슷하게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기능을 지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현재 아이폰에 있는 뒷면 탭하기 기능과 비슷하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이걸 통해서 스크린샷이나 카메라 앱을 여는 기능, 여러가지 기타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멀쩡한 음소거 버튼을 없애면 과연 음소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게 좀 궁금해지네요. 이번 WWDC에서 애플의 첫 AR, VR 헤드셋이 공개될 거라는 전망이 있는데요. 이 제품은 리얼리티 프로라는 이름으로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사실 몇 년 전부터 애플이 이런 헤드셋을 개발하고 있다는 얘기가 있었죠. 한 2년 전에는 애플 글라스라고 해서 이게 한때 이슈가 된 적도 있었어요. 일단 애플의 첫 AR, VR 기기는 안경 형태가 아닌 헤드셋으로 먼저 나올 예정이고요. 많은 분석가들은 이번 WWDC 이벤트에서 공개하는 게 애플 입장에서는 가장 완벽한 타이밍이지 않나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얼마 전에는 이 헤드셋을 경영진들에게 시연했다고 하죠. 아무튼 애플 입장에서도 WWDC가 좋은 타이밍인 게 사실 이 행사는 소프트웨어 중심의 행사잖아요. 헤드셋과 함께 여기에 들어가는 새로운 OS도 같이 나오게 될 텐데 이 새로운 제품과 OS를 함께 공개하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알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이벤트가 가장 좋은 타이밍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헤드셋은 일정 부분 다른 기기와 연동 없이 헤드셋 자체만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아이폰 없이 모든 기능을 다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아이폰을 통해서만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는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iOS 17에서는 헤드셋과 상호작용할 수 있게 여러가지 관련 기능들을 지원하게 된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동안 소문만 무성했던 헤드셋을 드디어 이번 WWDC에서 볼 수 있을지 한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iOS에 관련된 건 아니지만 이번 이벤트를 통해서 새로운 맥 제품의 공개도 예상되고 있는데요. 우선 공개가 예상되는 첫 번째 제품은 바로 맥 프로입니다. 애플 실리콘이 나온 이후로 아이맥이나 맥북에는 모두 다 애플 실리콘 칩셋이 들어갔는데 아직까지 유일하게 맥 프로에만 적용되지 않았어요. 맥 프로는 2019년에 출시한 제품인데요. 출시 이후 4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업데이트가 없는 유일한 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쯤 적용이 되나 했는데 드디어 올해 애플 실리콘이 들어간 새로운 맥 프로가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난 2019년에도 WWDC에서 맥 프로를 공개했었는데요. 지난번처럼 WWDC에서 공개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해요.
그리고 새로운 맥북 에어 15인치 소식도 있는데요. 기존에 13인치 맥북 에어가 있었잖아요. 이 13인치 맥북 에어가 15인치로 바뀌는 건 아니고요. 기존 모델은 유지하면서 15인치 모델이 하나 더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디자인의 변화 없이 사이즈만 커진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새롭게 추가된 모델인 만큼 이번 이벤트에서 공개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프로세서 같은 경우는 M3가 탑재된다고 보는 쪽도 있고요. M2 또는 M2 프로가 탑재될 거라고 보는 쪽도 있는데, 사실 이게 작년에 나온 M2가 들어가기에는 조금 늦은 상황이고, 그렇다고 해서 M3가 탑재되기에는 아직 좀 이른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의견이 분분하다고 합니다. 어떤 칩셋이 들어가든 이 맥북 에어 15인치 같은 경우는 여러 사람들에게 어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기존에 좀 가벼우면서 큰 화면을 가진 맥북을 찾았던 분들, 또는 기존 제품이 좀 작다고 느꼈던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제품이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드네요. 사실 기존의 맥북 프로 같은 경우는 16인치 화면도 제공하고 14인치도 제공하지만 대신 굉장히 무겁고 비싸잖아요. 프로까지는 필요 없으면서 큰 화면을 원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에게 상당히 매력적인 제품이 될 것 같네요. 오늘은 이렇게 이번 WWDC에서 공개가 예상되는 iOS 17과 여러가지 제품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사실 iOS 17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그렇게까지 많은 내용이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대대적인 변화다, 이렇게까지 얘기 드릴 수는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요. 그런데 이번에 새롭게 나온다는 AR, VR 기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가격이 300만원 이상이다, 이런 얘기가 있죠. 그만큼 굉장히 뭔가 하이엔드 그런 제품이 될 것 같은데 상당히 좀 기대가 됩니다. 과연 기존에 있던 AR, VR과 어떤 차이가 있을지, 좀 뭐랄까 애플이 만들면 뭔가 좀 다르잖아요. 그런 부분을 좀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애플의 카플레이 같은 경우는 이 카플레이를 이용해서 차량의 온도나 라디오 같은 것도 조절할 수 있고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데, 한편으로는 차량을 새로 뽑아야 된다고 하면 <laughs> 이거는 좀 너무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좀 드네요. 아무튼 iOS 17에 대해서는 좀 더 소식이 나오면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질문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엄준이었습니다. 다음에 봐요.